로 저는 이제 나코랑 히토미가 어? 원래는 선배와 어. 후배 사이였지만 아, 지금도 그래. 동갑내기 친구로서 야야 아, 거리면서 치는 보고 <laughs> 싶다 이거죠. 이거 아, 어 진짜요? 그러면 어. 바로 바로 어? 뽑을까요? 어? 오케이. 오케이. 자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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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 이거 아니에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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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아, 자, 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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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한 명씩 뽑아주시면 돼요. 아왜 그래요? 나 아, 이거 이거 어너 이거 오. 히토미 이거. 응, 자. 자 잠깐만 한명 전에 뽑기 전에 우리. 자 한마디씩 아우 높이 교환 높이 교환 자 어. 하나 둘셋 오! 어. 야, 야, 야. 어. 자, 한 마디씩 해 주세요. 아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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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내가 이길 거. 우 나코 이어받서 한마디. 껌이야. 오 껌이야. 기대. 해 <laughs> 어, 네. 그러면 다음은 어, 다음은 이제 나코 <laughs> 나코랑 나 아니 아니 우리 지금 잘될 거야. 뭐야 너너 솔직히 어머 심해 얘들 얘들 오나토비야 대장 소비 토비, 어 <laughs> 토비 무서워 토비 언니한테 사 잡아. 안녕 언니. 연습하다가 미안하다. 나랑 나코만. 오케이 오케이 잘하네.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. 마지막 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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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